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4절부터 이제 23절까지 말씀인데요. 14절 말씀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이 말씀을 보시면 보아스는 룻에게 자신의 곁으로 와서 자신과 함께 떡을 먹으며 그 떡 조각을 같이 초에 찍으라고 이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같은 동료로 여기는 사람, 자기하고 같은 레벨의 사람, 충분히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에게 식탁에서 같은 음식을 같이 나눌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이때 당시 그런 풍습입니다. 그러니까 계급이 달랐다면 같은 자리에서 식사를 할 수 없었겠죠. 그런데 지금 보아스가 룻에게 자신의 가족과 같이 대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이다라고 이렇게 제목을 달았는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게 하면 내 이웃을 정말로 사랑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이웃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그런 마음의 가짐을 달리 가질 수 있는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가 이겁니다. 우리는 이웃사랑을 할 때 이웃이 나와 같은 행복을 누리기를 바라는, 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웃이 우리와 같은 그런 행복을 누리는 것을 볼 때 그것을 함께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어저께는 토요일이었죠. 12월 31일 아침 우리 귀한 힘 있는 우리 남자 집사님들과 함께 같이 이웃사랑 섬김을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던, 우리가 바자회 때 열심히 우리가 모았던 물품으로 준비된 선물들 들고 우리 한동현 목사님께서 지도 잘 해주셔가지고 정말 한 가정도 빠짐없이 그 돌봐야 될 이웃들에게 찾아가서 품목이 뭐였죠? 내복과 또 김치 그리고 라면 한 상자 이렇게 해서 같이 나눴습니다. 나누면서 어떤 집을 딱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굉장히 이렇게 가난한 거예요. 너무 없이 사시는 거예요. 쾌쾌한 냄새도 나고 뭔가 이렇게 좀 정말 좀 많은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의 집에 들어가기도 했고요. 또 어떤 집에 갔더니 예상외로 잘 사네 <laughs> 예, 하고 이렇게 들여다 보는데 걸어 나오시는 분이 몸이 굉장히 불편하신 거예요. 예, 굉장히 불편하시고 또 어떤 청년 집에 오니까 청년 혼자 있더라고요. 어떤 청년은 보니까 직장이 없고 이렇게 그 몸에 약간의 그 장애가 있어서 취업도 잘 안 되는 그런 형편의 형제를 보기도 했습니다. 보면서 처음에 들어갔을 때 저의 가졌던 그 선입견이 있었죠. 딱 문 열었는데 집이 좋은 거예요. 저희 집보다 좀 넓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때 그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이분을 왜 도와주지?
그런 마음이 먼저 들어왔을 때 그 저의 생각이 참 잘못됐구나 라는 느낌을 그 뒤에 이제 그분이 걸어 나오시는 걸 보면서 느꼈는데, 한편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내가 도와주려면 이 사람은 적어도 나보다는 좀 못 살아야 된다라는 선입견이 있었던 거예요. 좀 나보다 좀 불행했어야 되고, 나보다 좀 나 자신보다는 좀 뭔가 더 가난하고 그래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선입견이 있었던 제 자신을 볼 때 굉장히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아, 이런 마음이 내 안에 있구나. 내가 돌봐야 될 이웃은 무조건 나보다 좀 불행해야 된다라고 여기는 그 마음이 좀 무섭게 내 안에 있었더라고요. 발견한 그 상태를 제가 자신을 돌아보면서 참 못됐다, 그런 마음을 느끼게 됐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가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적어도 내가 사랑을 베푸는 자는 나보다는 좀 사랑도 못 받고 또 뭔가 하나님께 축복도 좀 덜 받고 그래야만 내가 도와주고 섬길 수 있다라는 마음이 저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한낱 가난한 이방 여인 이 룻에게 이런 대접, 보아스가 자기 가족과 같이 대하는 대접은 어쩌면 파격적인 대접이었을 수 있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렇게 대접한 것은 다른 감정보다는 룻을 자신이 돌보아야 할 이웃으로 그렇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이웃들도 자신과 동등한 기쁨을 그리고 행복을 누리기를 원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이 우리 성도님들 안에는 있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진정한 이웃사랑이라는 것은 이웃도 나와 같은 행복을 누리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내가 돌보고 섬겨야 될 그 이웃도 내가 누리는 그 어떤 문화적인 혜택 똑같이 누려야 되고요. 또 영적인 은혜 동일하게 누려야 됩니다. 그것을 당연하게 여겨야 됩니다. 또 우리는 그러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어쩌면 따뜻한 밥과 고깃국에 또 맛있는 반찬을 우리가 먹고 있지 않습니까? 동일한 거예요. 우리 이웃들도 그렇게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또 때때로 문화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원할 때 영화관에 가서 뭐 영화를 본다든지 음악회에 가서 음악을 듣는다든지, 가난한 이웃들도 동일하게 그런 혜택들을 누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헌금을 하려고 하면 종종 우리 너무 아까워하지 않습니까? 한 끼 식사비에도 미치지 못하는 정도를 헌금을 한다든지 그조차도 하지 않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교역자실에 있으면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근데 드는 마음이, 찾아오는 분들이 혹시 이런 마음이 들어요. 저분 혹시 숨겨놓은 재산이 나보다 더 많은 건 아닐까? 종종 우리 신문에 보면 그런 뉴스나 이런 데서 종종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 지하철에서 구걸하는데 퇴근할 때 보니까 기사가 와가지고 막 그 수입차에 막 외제차 막 이렇게 태워가고 이런 것들 볼 때 우리 마음이 상해요. 근데 우리가 조금 더 넉넉한 마음을 가지시면 그렇게 힘들게 벌어 먹고 사시는 분들도 그 좀 누릴 수 있다. 우리가 넉넉하게 그런 마음을 좀 가질 필요도 있습니다.
그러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으시길 바랍니다. 나보다 좀 행복하다고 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뭔가 불합리하다라고 여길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행복이 얼마나 큰지를 잘 모르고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때론 다른 사람의 행복이 좀 샘이 나고 마땅하지 못하다라고 여기는 경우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웃의 풍족함, 다른 이웃의 넉넉함을 당연하게 여기시고 기쁨으로 같이 누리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레위기 25장 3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어느 정도 수준으로 도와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우리가 생활할 수 있는 수준만큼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누리는 것만큼 그도 누릴 수 있도록 돕는 마음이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명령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마가복음 12장 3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이웃을 우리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듯이 그 수준까지 우리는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성경 말씀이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냥 단순히 추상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수준이 이 수준까지는 올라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기쁨은요, 나눌수록 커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고 기쁨을 나눠야 됩니다. 18, 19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함께 읽어볼까요? 18절, 19절 시작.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 일한 것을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룻이 주워 많은 보리와 그 곡식들을 배불리 먹고 이제 또 남겨왔습니다. 아까 보아스의 상에서 같이 나눠 먹었죠. 근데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많이 남겨다가 시어머니에게 갖고 와서 같이 나눴습니다. 그때 시어머니 이야기가 그것을 어디서 주었냐? 이것을 어디서 누가 너에게 이렇게 은혜를 많이 베풀었느냐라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지금 룻은 보아스가 베푼 은혜로 말미암아 얻은 풍성한 이 곡물들을 시어머니와 함께 나눔으로써 이 기쁨이 지금 배가 되는, 증폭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 곡식을 공개한 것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나눌 때 지금 시어머니와 함께 이게 기쁨이 더 커졌다라는 것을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나누니까 당연한 것이지만 나누는 순간 이 기쁨이 더 흘러 넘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지금 놀라워하죠. 또 룻도 그 시어머니가 기뻐하는 걸 보고 같이 즐거워하고, 그래서 지금 이 나오미의 그 지금 이 멘트가 굉장히 격양되고 흥분되어 있지 않습니까? 누가 이렇게 해주었느냐? 누가?
정말 큰 은혜 아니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어떤 누군가에게서 큰 은혜를 받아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면 회사에서 일을 했던 그 봉급을 받아가지고 집에 들어갔는데 아내에게 딱 주는데 당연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당연한 일이죠. 근데 그것을 딱 갖고 왔을 때 아내가 우와, 많이 벌어왔네. 물론 이런 아내는 거의 없다라고 저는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만, 그러나 그 순간 아내가 같이 놀라워해주고, 그 지금 시어머니가 놀라워해주는 것처럼 어휴 이렇게 많이 보너스 이번에 풍성하네 막 하면서 기뻐해줄 때에 그 남편이 그동안 한 달 동안 뭐 월급을 받으면 한 달 동안 뭐 주급을 받으면 일주일 동안 그 땀 흘리며 수고했던 것에 대한 그 보상을 받는 느낌 아니겠습니까? 기쁨이 막 넘쳐나는 순간이 그 순간이에요. 그 순간이 기쁨이 넘치는 시간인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기쁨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땀 흘려 수고한 것을 뭐 우리가 나눌 때에 그것을 나눔 받는 사람이 놀라워하고 즐거워하고 그것을 바라보는 그 나누는 자의 마음, 그것이 기쁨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보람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가 어땠습니까? 예수님 만나가지고 기뻤어요. 너무 기쁘니까 이제 그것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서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또 자신이 토색하였던 것에 대해서는 4배를 갚음으로 자신의 기쁨, 지금 예수님 만난 기쁨을 가난한 사람들이 동시에 같이 누릴 수 있는 기쁨으로 바꿨고, 자신에게 토색당한 자들에게도 그 기쁨을 나누어 준 것입니다. 이런 기쁨이 우리에게 있으시기 바랍니다. 나눌 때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땀 흘려 수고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수고했으니까 나 혼자 먹고 이건 다 내 거야 했을 때는 그냥 그 공복이 해결되는 데서 끝이 납니다. 이 기쁨이 되는 순간은 언제냐면 내 희생이지만, 내가 수고한 거지만 나눌 수 있는 자들과 함께 나눌 때 기쁨이 되는 것이에요. 집 나간 탕자가 돌아왔는데 그 탕자의 아버지가 송아지를 잡고 음식을 장만하여 큰 잔치를 배설했습니다. 금전적으로 보면 손해입니다. 이 아들이 집 나가서 자기 재산 반절 탕진했고요, 이미. 그런 아들을 돌아왔을 때 또 자신의 그 재산의 일부를 떼어다가 잔치를 벌였어요. 마을 잔치. 여러분, 마을 잔치 한번 하면 그쵸? 예. 만약에 저보고 마을 잔치를 할 때 내 재산의 일부를 써라 그러면은 제가 가진 재산의 뭐 한 4분의 1은 이상은 아마 탕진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눔으로써 기쁨을 표현했다라는 것입니다. 내게 기뻐할 만한 일이 생겼을 때 그것을 떠들어댄다고 해서 그게 기쁨의 나눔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자랑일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기쁜 일이 생겼을 때 그것을 나눌 수 있도록 나누어서 그 기쁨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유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이 나눔이 있어야 됩니다. 선과 은혜를 베풀고 나중에 갚을 것을 기대할 수 없는 이웃에게 나눈다 한다면 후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그래서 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넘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주님으로 인해 우리가 넉넉한 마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이게 가능합니다. 요지를 말씀드리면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마음의 넉넉함으로 변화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나눠줄 수가 있는 것이죠. 20절 말씀 보실까요? 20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아멘. 즉 보아스가 지금 나오미가 지금 기뻐하는 축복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보아스가 지금 자기는 알지 모를지 모르지만 그 보아스가 지금 하는 일은 뭐냐면 산 사람에게도 또한 죽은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푸는 그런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정승집 개가 죽으면 손님이 많은데 정승이 죽으면 손님이 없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객이 없다. 그런데 지금 보아스가 한 것은 뭐냐면 정승집 정승이 죽었는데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그런 행위였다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보아스가 은혜를 베풀고 있는 대상은 물론 눈에 보이는 룻과 나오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지금 이 룻과 나오미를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그 먼저 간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거죠. 엘리멜렉과 그 아들 기룐과 말론에게 지금 은혜를 베풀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비록 지금 이 세상에 없지만 그 가족을 돌보아 주는 것, 이게 하늘에서 봤을 때 이들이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이처럼 엘리멜렉의 집안에 끊임없이 베풀어진 보아스의 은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예표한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엘리멜렉이 죽었지만 하나님의 그 백성된 한 사람으로서 그를 돌보는 이 태도, 이게 이 백성, 하나님의 백성에 마땅한 태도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이 우리에게 처한 상황, 여러분 우리가 당한 상황, 지금 우리의 형편하고 상관없이 막론하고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그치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 머물고 있었던 아담과 하와에게만 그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죽옷을 우리에게 입히신 것입니다. 이 죄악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 부끄러움을 씻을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계속 베풀고 계십니다.
애굽 시대 출애굽 백성들이 정말 중간중간마다 정말 여정여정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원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은혜로 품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우상숭배에 또 빠졌죠. 그러나 그 악행을 저지르고 있을 때에도 은혜를 베푸시기를 멈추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증거가 뭡니까? 선지자들 계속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우리 형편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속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심지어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와 바벨론의 포로로 팔려간 상태예요. 심판 중이죠. 그때에도 은혜는 있었습니다. 그때에도 은혜가 계속 머물러 있었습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 은혜가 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됩니다. 종종 우리가 왜 이웃을 돕지 못할까? 우리 스스로 자문자답할 때 이런 마음이 들죠. 아, 하긴 나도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 내가 지금 당장 내 생활도 녹록치 않은데. 그래서 마음이 우리 너무나 많이 옹졸해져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그렇고요. 제가 위축이 되면 저도 모르게 이 감사헌금의 액수가 좀 줄어요. 뭔가 이렇게 위축이 됩니다. 뭔가 이렇게 더 드릴 것이 있고 나눌 것이 있는데 그 액수가 점점 줄어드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는 바는 무엇이냐면, 우리는 비록 지금 위축이 되지만 하나님은 넉넉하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넉넉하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넉넉함을 믿고 베푸는 겁니다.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죄악 가운데 있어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럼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2017년도를 기대하시면서 이번에 특별 새벽 기도가 이제 내일부터 진행이 되는데, 하나님은 창고에 바닥을 본 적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창고는, 곳간은 정말 한 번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걸 믿으시고 기도하면서 풍성함을 달라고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부모는요, 아무리 자녀가 잘못된 짓을 저지르고 나쁜 짓을 하고 심한 말을 하고 부모님 마음의 상처, 대못을 박는 행동들을 하여도, 여기서 부모님 자기 자식들이 아무리 그렇게 나쁜 망나니 짓을 해도 이 아들의 또 우리 딸의 자녀들을 포기한 적이 있으십니까? 없죠. 우리 하나님 더하셔요. 우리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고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여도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한 번도 거두신 적이 없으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넉넉해지십시오. 그 마음의 넉넉함을 가지십시오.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 풍성한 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이제 네 번째인데요. 성숙한 성도는 또 다른 연약한 성도의 조력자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22절 보시겠습니다. 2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아멘. 지금 룻의 시어머니 이 나오미에게 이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룻에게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보아스의 말대로 다른 밭에 가지 말고 보아스의 밭으로만 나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충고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잘 보시면 나오미의 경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아마 유대인 문화에서 오랜 유대 문화의 생활에 적응을 해보니까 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앙적인 그 이웃에게 섬기고 베푸는 그 태도들이 특별히 보아스에게서 발견되어진 것이죠. 룻은 지금 이 유대인들의 이러한 그 이웃을 돌볼 줄 아는 습성에 대해서 잘 몰라요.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에 그 이방 그 모압 이쪽 지방은 어떤 문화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적어도 율법은 없었고 하나님의 계명도 없는 자손 아니었겠습니까? 굉장히 이기적이고 굉장히 자기중심적이고 또 우상을 숭배하면서 굉장히 물질주의적인 그런 사고방식의 생활을 했을 텐데, 그러한 룻에게 지금 신앙의 조언을 하고 있는 나오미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 나오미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지금 오랜 연륜을 통하여서 보아스가 어떤 심정인지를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룻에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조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볼 때, 겉으로 볼 때는 그냥 편하게 다른 사람들보다 편하게 그냥 보아스에게 붙어 있는 것이 좋겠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여러분들이 어려움에 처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한 사람한테만 가서 손 벌린다라는 게 이게 여간 쉬운 게, 아니, 불편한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시스템이나 어떤 그런 사람을 직접 대하지 않는 방식으로 도움을 얻으려고 우리가 많이 하죠. 우리의 습성이 그렇습니다. 저도 누군가가 나를 도와준다고 한다면 좀 어떤 그 도움을 받을 때 어떤 로테이션이 있었으면 좋겠고, 한 사람에게만 신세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막 이러거든요. 그런 마음이 있죠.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도움의 태도, 이 선민으로서의 거룩한 그 백성의 태도를 보아스에게서 발견했고, 보아스의 마음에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자원하는 마음에서 이 룻을 돕고자 하는 마음을 이 나오미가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 그도 하나님께 복받도록 그 한 사람의 집에 계속 머물도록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저도 성경 보면서 알았어요. 성경 보면서 예수님께서 그 전도하실 때 제자들한테 그러잖아요. 어느 마을로 들어가든지 영접하면 계속 거기에 머물라고 하지 않습니까? 계속 머무르고 어느 집이든지 가서 거기서 너희를 영접하지 않으면 발에 먼지를 떨구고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그 대학생 때 거지전도라고 하죠. 지금 무일푼으로 가가지고 농촌에서 전도하는 그런 그것을 했었는데, 그때 마을 마을마다 이제 가면요, 받아들이는 집이 있고 무시하는 집이 있어요. 근데 받아들이는 집에 가면요, 거기 계속 머물 수 있어요. <laughs> 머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축복도 베풀고, 그래서 한 하룻밤은 거기서 잡니다. 이동할 때까지 그 집에 계속 머물면서 거점을 옮기기 전까지는 거기서 계속 지내요. 자꾸 옮기면 안 좋아요. 예를 들면 한 집에 가서 점심을 얻어먹었는데 또 다른 집에 가서 또 얻어먹고 이러면요, 첫 번째 봉사했던 집에서 서운해요. 아, 우리 집, 내가 베푼 게 좀 기분 나빴나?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요. 오히려 그 집에 머물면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축복을 나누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것들이 이 나오미의 그 연륜에서 이 경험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이런 신앙적인 문화나 또 이 영적인 생활에 있어서 잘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수를 하게 되고 그 실수가 본인에 있어서 이 믿음의 어떤 치명적인 상처로 남을 수가 있거든요. 그럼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옆에서 딱 보고 조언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 연약한 우리 뭐 새가족의 또는 이웃의 그 신앙에 또 자존심에 상처를 주지 않게끔 그 지혜롭게 조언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막 가만히 이렇게 방관해서 쳐다보면서 어디 한번 실수 하나 보자. 요즘 뭐 이제 막 신앙생활 뜨겁게 시작하는 게 좀 나서는 게 좀 보기 불편했는데 한번 실수 하나 보자, 이렇게 방관할 것이 아니라 그가 그 신앙생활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옆에서 조언해주고, 야, 이럴 때는 목사님 찾아서 기도 받고 또 이럴 때는 같이 우리 구역 식구들하고 같이 기도하는 거야, 뭐 이런 것들 가르쳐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조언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구약에서 하나님이 실제로 출애굽 기적을 눈으로 보지 못한 자녀들에게도 보십시오. 출애굽 백성이 있습니다. 출애굽을 할 때 그 출애굽 장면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본 세대가 있었어요. 앞선 세대죠. 기성세대입니다. 근데 그 뒷세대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홍해의 기적이라든지 뭐 10가지 재앙을 내린 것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지 못했어요. 근데 그런 자들에게도 그것을 가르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우리나라 사회가 좀 갈등이 많이 격화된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세대 갈등이라고 하죠. 세대 갈등. 윗세대와 아랫세대 간의 갈등이 생긴 것 같습니다. 서로 용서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그래서 윗세대는 젊은 세대들이 참 멋모르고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아랫세대들은 젊은 세대들을 뭐 좀 여러 가지 이렇게 좀 안 좋은 표현을 쓰면서 이렇게 인터넷상에 보면 굉장히 그런 불편한 이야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대를 뛰어넘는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경험하고 먼저 배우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이 있다면 우리 뒷세대들에게도 전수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바로 그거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이 아현교회 성도님들은 이 신앙적으로 성숙한 성도의 태도를 가지시고 믿음에 연약한 성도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바른 신앙의 삶을 가르침으로써 그들이 온전한 믿음 안에서 자라갈 수 있도록, 그것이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더 건강하게 하고 귀한 일로 큰 상급을 받게 되는 줄로 믿고 그렇게 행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웃사랑은 이웃이 나와 같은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나눌수록 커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더 넉넉한 마음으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조력자가 되는 칭찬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 주님, 이웃이 행복함을 누리는 것에 대한 소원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지혜로운 방법을 늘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늘 누림으로 인하여서 넉넉한 마음의 소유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숙한 성도가 되어 연약한 성도의 조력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러한 기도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